성도 여러분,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예배의 승리가 삶의 승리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을 믿는 약속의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께 믿음을 표현하는 거룩한 행위입니다. 기도하는 삶이야말로 우리를 성장시키는 진정한 신앙의 삶임을 기억합시다. 5월 넷째 주 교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심령부흥에 받은 은혜 위에 기도의 불을 붙여 성령의 역사를 계속해서 이어가는 약속의 사람들이 됩시다. 기도는 성도의 특권입니다. 금요일 밤 100분, 우리의 몸과 마음의 치유와 위로, 기쁨이 넘치는 성령 축제에 다 함께 참여합시다. 2022년 날감운동을 실천합시다. 날감 저금통과 날감일기가 로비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말씀은 우리 영혼의 양식입니다. 성경 말씀을 항상 가까이 하는 성경 1만독 대행진에 우리 모두 함께합시다. 이번 주 암송 말씀은 에스겔 36장 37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암송하시겠습니다. 시작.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내가 그들의 수효를 양떼같이 많아지게 하되. 에스겔 36장 37절 말씀. 아멘. 기타 교회 소식과 교우 동정은 주보를 참고 바랍니다. 고맙습니다.